여러분, 혹시 웹쓰리의 미래에 대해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수백만 명을 인터넷의 다음 시대로 이끌고 있는 아주 다른 두 프로젝트, 파이 네트워크와 인터링크를 비교하면서 그 가능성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중 많은 분들이 아마 공감하실 만한 감정으로 시작해 볼까요? 주변에서는 다들 암호화폐로 큰 기회를 잡는 것 같은데, 아, 나는 뭐가 뭔지 너무 복잡해서 시작할 엄두도 못 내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듯한 그 기분이요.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나만 뒤처지는 기분에 대한 두 가지 정말 흥미로운 해법을 살펴볼 거예요. 하나는 아예 경제 시스템을 통째로 바꾸려는 거대한 혁명에 가깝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가 매일 하는 아주 사소한 습관의 힘을 믿는 방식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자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을 열광시키고 있는 프로젝트죠. 바로 파이 네트워크입니다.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요? 모든 논쟁의 시작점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네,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이걸 글로벌 합의 가치, 줄여서 지씨브이라고 부르는데요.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이 아니라 파이 커뮤니티 참여자들이 우리 파이코인 하나는 이 정도 가치가 있다 라고 서로 약속하고 믿는 목표 가격인 셈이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은요. 이게 그냥 우리 희망사항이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파이 네트워크는 아예 이 가치를 시스템의 기본 규칙으로 삼아서 외부 시장과는 별개로 움직이는 그들만의 독자적인 경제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근법이 워낙 파격적이다 보니까 당연히 의견이 극명하게 갈릴 수밖에 없겠죠. 한쪽에서는 와, 이건 금융의 미래다 라고 열광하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이거 너무 위험한 발상 아니야? 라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쟁은 전 세계적인 규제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역설적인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중국 같은 곳에서는 이걸 정부의 통화 시스템에 대한 위협으로 보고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쪽 유럽에서는 오히려 어, 투명하고 안전 기준도 다 맞네? 합법이라고 인정해주면서 기관 투자자들에게까지 문을 열어주고 있는 거죠. 정말 정반대의 상황이죠.
이렇게 나라마다 입장이 다르다 보니까 결국 아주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하나의 파이코인에 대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가격이 동시에 존재하는 이중가격 시스템이 생긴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 안에서는 지씨브이를 믿는 사람들끼리 파이 하나를 수백, 수천 달러의 가치로 인정하면서 물건을 사고 팔아요. 그런데 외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는 시장의 두려움과 투기 심리 때문에 같은 파이코인이 단 몇 센트, 정말 헐값에 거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같은 코인 맞나 싶을 정도죠.
자, 파이 네트워크, 정말 스케일이 크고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웹쓰리로 가는 길을 꼭 이렇게 거창해야만 할까요? 이제부터는 완전히 다른 철학으로 대중에게 다가가는 프로젝트, 인터링크를 통해 또 다른 길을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인터링크는 뭐 복잡한 경제 이론 이런 거창한 이야기부터 꺼내지 않아요. 대신 아주 간단하면서도 솔직히 좀 솔깃한 약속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죠. 바로 여러분이 매일 온라인에서 하는 그 평범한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걸 가치 있는 자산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라는 겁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정말 명확해요. 기술 용어 하나도 몰라도 전문적인 트레이딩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웹쓰리 세상에 발을 들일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아, 나만 뒤처지는 기분이야 라고 느끼는 바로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 문턱을 아예 없애버린 거죠.
그래서 시작하는 방법도 무슨 어려운 암호나 복잡한 절차가 전혀 없어요. 그냥 우리가 맨날 쓰는 소셜미디어 앱처럼 앱 다운받고 얼굴 한번 쓱 스캔해서 진짜 사람인 것만 인증하고요. 그 다음엔 매일 출석 체크하듯이 간단한 과제만 하면 끝입니다. 한 사람이 딱 하나의 계정만 가질 수 있으니 공정하기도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이렇게 쉬운데 도대체 가치는 어디서 만들어지는 걸까? 놀랍게도 그 해답은 가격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꾸준한 활동 그 자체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로그인하고 작은 미션을 하고 앱을 둘러보는 이 모든 소소한 행동들이 블록체인에 하나하나 기록돼요. 이게 차곡차곡 쌓이면 여러분은 그냥 지갑 주소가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정말 꾸준히 활동하는 진짜 사용자구나 하는 신뢰의 징표, 즉 여러분만의 on-chain 평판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결정적인 포인트가 나옵니다. 인터링크가 말하는 진짜 놓치면 후회하는 것, 즉 포모는요. 코인 가격이 오르는 걸 놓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초기 사용자로서의 활동 기록을 쌓을 수 있는 지금 이 기회를 놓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꾸준히 쌓인 여러분의 활동 기록이 미래에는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초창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사용자들이 누렸던 특별한 혜택처럼 말이죠. 나중에 인터링크 생태계가 크게 성장했을 때 여러분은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기능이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일종의 브이아이피 티켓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제 두 프로젝트를 나란히 놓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웹쓰리의 대중화라는 목표는 같을지 몰라도 그곳으로 가는 길은 정말 백팔십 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우리 모두가 이 엄청난 가치를 믿으면 그것이 곧 현실이 된다는 거대한 믿음에서 출발하는 하향식 혁명이고요. 반면에 인터링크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습관과 참여가 모여서 결국에는 누구도 무시 못할 거대한 가치를 만들어낸다는 상향식 성장을 믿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두 프로젝트 모두 아직 백 퍼센트 성공이 보장된 길은 아니라는 겁니다. 각자의 방식대로 분명한 기회와 위험을 모두 안고 있죠. 결국 이 두 프로젝트는 미래의 사용자들이 블록체인 세상으로 들어오는 두 가지 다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거대한 경제적 믿음에 당신의 신념을 던져보는 길, 그리고 매일의 작은 습관을 꾸준히 쌓아가는 길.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인터넷의 다음 시대는 과연 소수의 거대한 믿음으로 한순간에 정의될까요? 아니면 다수의 꾸준한 일상과 습관으로 차근차근 완성될까요? 어쩌면 그 정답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